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다시 돌아온 철학다 시간인데요. 제가 예전에 철학다를 시작했었어요. 근데 영상은 못 올렸어요. 카메라가 좀 이상해져가지고. 하지만 지금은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찍는데요. 오늘의 톱, 어, 오늘은 처음으로 시작하는 거라서 토핑을 만들까 생각했어요. 근데 토핑은 무엇을 만들 거냐면요. 오늘 토핑 만드는 방법, 제가 토핑을 만드는 방법을 두 가지 소개하려고 해요. 하나는 밀가루로 만드는 거고, 하나는 어, 휴지로 만드는 거예요. 휴지로 만드는 거는 레몬빵님 거고요. 그러면 일단은 밀, 밀가루로 만드는 거 보시죠. 이렇게 만들었고요. 보시죠? 보이시죠? 이렇게 만들었고요. 오레오예요. 그 초록색은, 아, 검은색은 오레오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, 이거는 치즈 그, 치즈고요. 얘는 치즈 그, 치즈 그 볼이요. 치즈볼. 그 다음에 얘는 오레오. 그 다음에 오레오는 여섯 개 만들었어요. 그러면 한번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볼게요. 일단은 밀가루 있잖아요. 밀가루. 밀가루가 이렇게 있으신 분은 밀가루에 물을 넣고, 이거 완전 야매 방법인데, 밀가루에 물을 넣고 섞어줘요. 그 다음에 모양을 잡아요. 그 다음에 음, 굳혀요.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돼요. 그러면 저는 그렇게 만들었고요. 한번 철학다를 해볼게요. 아, 아니 아니 아니. 철학다를 할 때 하면 얘가 되게 딱딱하잖아요, 토핑들이. 근데 저는 약간 굳혀가지고 딱딱하지 않아요. 보세요. 약간 말랑하죠? 말랑하죠? 그래가지고 약간 물렁하게 냅둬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물렁하게 냅뒀어요. 그리고 다시 조금 굳혔거든요. 그러면 얘가 잘 돼요. 철학다 할 때. 그리고 베이스 소개도 할 건데요. 베이스는 여기 통에 안에 있어요. 파란색 베이스고요. 완전 색이 예뻐요. 보여드릴게요. 짜잔! 색 예쁘죠? 위에는 하늘색, 아래는 이 층 베이스예요. 위에는 하늘색, 아래는 파란색이에요. 이 층 베이스라 해가지고 제가 직접 개발한 거고요. 이쪽은 제 컴퓨터. 그럼 이상으로 그거 소개 끝났습니다. 그럼 안녕.